Yeni geldi buyurun. Taze simitler yeni geldi buyurun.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카이안입니다. 어, 저는 오늘 그 지난 영상에 나왔던 그 루마니아의 카타라는 친구 있잖아요. 그 친구가 터키에서 그 아쿠아리움을 좀 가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그 친구랑 이제 아쿠아리움을 가보려고 이제 만나러 좀 나왔거든요. 지금 현재 이제 우스, 유스크다르라는 곳에 이제 나와 있는데 오늘 여기서 만나기로 했어요. 제 영상에 나왔었던 그 저 친한 동생 백윤이 있잖아요. 그 친구하고 저하고 이제 그 카타를 데리고 아쿠아리움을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 오늘. 유스크다르라는 그 민요도 있잖아요. 뭐 제가 노래는 잘 모르는데 그 노래도 있습니다. 아마 아시는 분들 계실 건데. 아, 여기서 낚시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아, 근데 진짜 터키는 이 보스포러스 이 해협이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기가 그 아시아랑 유럽을 이어주는 곳이기 때문에 지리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땅이었습니다. 나보고 늦지 말라 그러더니 자기네들이 늦는데 오늘. 여보세요? 나 어디 있는지 알아? 보여? 어, 알았어. 나는 얘네가 안 보이는데 얘네는 내가 보인대요. 오렌지 주스 사가지고 온다는데. 얘 찾았다. 둘 다 머리 색깔이 특이해가지고 금방 찾아요. 얘 머리 색깔 봐요, 둘 다. 오늘 뭐 노란색으로 맞춘 거야?
어때요?
어? 예뻐?
Swag, swag.
뭐 오렌지. 와, 저거 뭐야? 저거 뭐야, 백유마?
고, 고기야, 고기.
고기?
고기인데 뭐 어떤 스타일인지 모르겠어.
와, 맛있어 보이는데?
음.
저기 뒤에 있는 저런 그 검은색 통 저기서 요리를 하는 것 같은데 저기다 위에다 또 꿀을, 꿀을 바르네. 아, 자기가 먹고 싶은 그런 거를 뭐 소스나 뭐 이런 뭐 고춧가루 같은 거를 뿌려서 먹는 건가 보다. 와. 어, 뭔가 나 주려고 그러는 건가? 나 휴지를 줬어요, 나한테. 몰라, 나 찍고 있으니까 줄려나 봐, 고기를.
Yes mister.
어?
افتح بقك. آه
아, try? 아, 오케이. 오, 네, 먹어보래. 잠깐만. 어, thank you, thank you. 오.
음.
Yes, yes, come. افتح طريقة إيدك. Yes. Lady. Lady
맛있다.
진짜 맛있는데.
이거 맛있어.
음.
이게 뭐지? 제가 이렇게 계속 촬영을 하고 있으니까 이분들이 잘라가지고 <laughs> 서비스로 주셨어. 아, 진짜 맛있다. 근데
Oraya gittiğinde bile gidemez.
이거 양고기인 것 같은데? 맞지?
응, 양고기야.
양고기지? 그치?
응, 양고기야.
어, 근데 다음에 진짜 먹으러 와야겠다.
음, 나중에 한번 내가 월급을 받아서 같이 먹으러 가자.
오케이, 알았어. 근데 이거 메뉴 못 보나? 메뉴 어, 볼 수 없나?
메뉴. 메뉴 var mı acaba? Hiç bu tarz şey için çünkü içinde yok ama.
메뉴? This.
Burada et mi için yoksa başka bir şey?
Et için, et için.
Et için sadece et menü yok maalesef çünkü yeni açtık.
Tek ürün mü?
Nasıl?
Tek ürün mü var? Hani ne olduğunu soruyor.
Yok, kuzu var, dana var, incik var, kol var.
Hmm. 네.
왜?
<laughs> 나 영어, 영어를 할 뻔했어.
왜?
그 메뉴는 새로 열었으니까 아직 없대.
아, 새로 오픈한 거야?
새로 열린 거라서 어, 그 소고기랑 이제 그 양고기만 있는 거긴
아.
Bu şu an dana.
한데 거의 똑같은 스타일이고 이것도 이제 양고기랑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음.
그 꿀?
Baharatla da var, değişik oluyor.
어.
음, 꿀이랑 같이 막 해줘가지고 그러는 건데 가격 아 양고기 맞아.
양고기 맞지, 근데? 어.
양고기랑 소고기만 해준대.
아.
음, 지금은 이제 새로 열렸으니까.
아, 그래서 이거. 여기는 위스키다르 역 바로 앞에 있는, 네, 딜렉이라는 레스토랑입니다. 혹시나 방문하실 분들은 방문하셔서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그 고기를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먹어봤는데 되게 맛있네요. 같이 가! 이 백유미랑 이 카타라는 친구는 육 년째 친구입니다. 육 년째 친구인데 오늘 얘네도 이번에 처음 만난 거예요.
처음 만난.
저도 처음 만난 거고. 저는 이제 백유미라는 친구 때문에 이 카타라는 친구를 이제 알게 된 거고요. 자, 아쿠아리움으로 갑시다.
안녕, 이따 봐요.
지금 우리가 위스키다르 역이니까 몇 개 가야지? 몇 개야? 열 개? 에, 열 개? 열 개 가면 되지?
열 개, 열 개일걸?
어, 어, 열 번째.
열 번, 십 번째?
열 번째, 여기.
<laughs> 열 번째?
어, 플로리아 아쿠아리움. 여기 역에 가면은 아쿠아리움이 바로 있답니다. 저 역으로 가면 돼요. 위스키다르 역에서. 이게 마르마라이 지하철입니다. 뭐야?
قال لي قال لي اسامة ابقى بنفس مكان.
지하철이 가다가 고장이 나가지고 여기서 내려가지고 다른 거 오면 다시 바꿔 타야 된대요. 지금 지하철이 고장나서 다, 다 내렸습니다. 지금 사람들이.
우리 아쿠아리움 역에서 내렸습니다. 그 처음, 우리도 다 처음 오는 거라 가지고 어디로 갈지 모르겠는데 물어볼까? 어, 일단 나, 어차피 나가야 되겠지? 제가 저번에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마르마라이 지하철은 타는 만큼 내는 거예요. 그래서 마르마라이 지하철을 타고 나서 내려오시면은 꼭 이렇게 여기다가 카드를 한 번 더 찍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럼 돈을 어느 정도 환급을 해줍니다.
It's like a shopping center, but I thought that we are just walking there.
어, 한국도 마찬가지지만 터키도 어디 이런 건물대나 큰데 이런 데 들어갈 때는 꼭 이 해스코트, 해스코드가 꼭 있어야 돼요. 또. 와, 입구부터 멋있네.
I think they're speaking foreign. 오빠 그 이카메스 그 카드 있잖아. 그 카드 좀 꺼내줘 봐봐.
응, 있지, 있지.
어. 일단 카드만 보여주고 일단 얼마나 나오는지.
이거 지금 빼줄래?
이거 맞아?
응.
Aynen.
응. 촬영 상관없어? 응. 지금 입장료 얼마, 입장료 얼마였지? 세 명에서?
화면에서는 입장료는 삼백칠십팔 리라였는데, 어, 오빠랑 나는, 난 터키 사람이고 오빠 이카메스 있잖아?
삼백칠십팔 리라? 아, 그럼 얼마야?
그래서 백구 리라는 우리 거였어.
백구 리라?
어, 백구 리라는 우리 거였고, 외국인들한테 백육십 리라.
아, 외국인들은 백육십 리라?
어, 여기, 이거 보, 카타, 색깔 저거, 저거 있잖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뭐지? 김?
뭐, 먹, 뭐, 먹는, 뭐 깨끗하게 해주는 그 애들 있잖아.
아, 그건가?
이야.
너한테 관심 있나 보다. 오, 온다, 온다, 온다.
오, 오, 어떡해, 어떡해.
너한테 온다. 자,
샤크 맞아. 이거 봐봐. 밑에, 밑에.
밑에?
봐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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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오빠, 이거, 이거.
어, 맞아. 상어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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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거.
보여. 하나, 둘, 어, 왔다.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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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와이씨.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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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보라고, 여기.
슬퍼? 슬퍼 보여.
아, 맞아, 커.
Hi. They're also alive, right? 갈 때는 찍으면 나올걸?
Can you give me your channel, please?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Uh, I don't have any channel.
<laughs> But I'm a beginner.
Oh, hey, okay, I will support you.
아니, 제가 촬영하고 있으니까 저거 유튜버냐고.
You are Korea.
Yes, Korea.
كوري.
Oh, it's a good game. Yeah.
Yes, are you Turkish?
No, no,
انت Squid Game، مثلت في Squid Game.
아, 아, Squid Game.
no, no. <laughs> No, f- uh, we're from Libya.
Where are you from?
Libya.
아, 리비아.
Yes.
아.
ولكن مش حلو راه حسب الحق.
Do you have Instagram?
Yeah.
아, 오케이.
Instagram.
Instagram. K, 아.
Yes.
You will put us on your YouTube channel.
카이한.
تربي.
Okay, thank you. Have a good chance.
아, 어, thank you. 아, thank you. See you. 되게 어린 친구들 같은데 이 오징어 게임은 이미 다 봤나 봐요. 아, 인기가 장난 아닌 것 같아요, 진짜. 네, 이런 데를 안 와봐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이런 인형들도 한 몇만 원씩 합니다. 이런 상어, 이 상어 인형도 한 이만 원 해요. 비싼 건지 싼 건지 안 와봐서 잘 모르겠는데. 어, 지금 이제 그 아쿠아리움에서 나왔고, 이 카타가 이제 내일 루마니아로 돌아가는데 터키 전통 의상을 좀 입고 사진을 찍고 싶다 그래가지고 아, 그거 있는 대로 아마 좀 갈 것 같습니다 지금. 어, 추워. 어, 현재 시간은 오전 일곱 시고요. 한 두 시간 정도 자고선 나왔는데 오늘 그 카타라는 친구가 가는 날이어가지고 오늘 아침 열한 시 비행기로 이제 떠나거든요, 터키를. 그래가지고 아무도 공항까지 이제 배웅해 줄 사람이 없어가지고 이제 제가 가려고 합니다. 어딨어, 카타?
가야 돼.
갔어? 알았어. 아, 진짜 버스 겨우 탔어요. 카타 어딨지? 카타 여기 있네. <laughs> 어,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생각보다 빨리 왔네요. 여기가 터키의 사비하 격첸이라는 공항입니다. 이스탄불에는 총 이제 세 개의 공항이 있는데 한 개는 옛날에 이제 사용을 하다가 지금은 이제 거의 사용을 안 하는 게 있고요. 여기는 이제 아시아 쪽에 있는 사비하 격첸 공항, 그리고 이스탄불에는 이스탄불 신공항이 따로 있습니다. 새로 생긴 지가 몇 년 안 돼가지고 되게 큰 공항이 하나 더 있어요. 가자! 줘.
고마워. Take care.
Yeah. Take care.
Be careful.
Take.
Text me when you get home.
Okay. 제가 안녕.
어.
See you in Romania soon.
네.
음, bye bye.
잘 이렇게?
잘 가. 아, 이제 카타는 잘 돌아갔고요. 저도 이제 집으로 가겠습니다. 오늘 공항 오느라고 한 두 시간 정도밖에 못 잤는데 집에 와서 좀 더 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